네, 안녕하세요. 판다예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짠! 이거를 리뷰를 할 건데 이게 뭐냐면 제가 이번에 굿즈를 샀어요. 이번에 폰을 노트 8로 바꾸면서 폰 케이스를 새로 장만하려고 굿즈를 샀는데 이 계정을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. 파르핏? 파르페잇? 파르핏? 페르핏? 뭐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PARFAIT 이분 거를 샀고 저는 요섭이 폰 케이스를 샀습니다. 그럼 한번 구경해볼까요? 짠짠짠짠짠짠. 자, 짠! 이렇게 폰 케이스랑 나머지 하나는 뭐지? 일단 요거부터 열어볼게요. 이거는 뭐 그림? 그림 카드 같은 거고 이거는 도무송이네요. 하늘 연달 열엿새 이렇게 적혀있어요. 그리고 스티커네. 이제 멤버들 캐릭터 스티커 3장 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폰 케이스를 볼까요? 하! 짠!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이고 노란색에 여기 요섭이 그림이 있어요. 이걸 한번 여기다가 제 폰에 바로 끼워보겠습니다. 지금은 기본 투명 폰이었는데 제가 항상 젤리 쓰다가 플라스틱은 이번에 처음 써보는데 짠! 이렇게 예쁘네요. 역시 디자인 자체가 원래 예뻐서 이렇게 끼워도 이쁘네요. 네, 오늘 리뷰는 이게 끝이고요. <laughs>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상세샷 보실게요. 상세샷 보시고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. 안녕, 여러분 안녕.
I.
You 도대체 문제가 뭐야, 말 좀 해봐. Hey you, 질투하는 거야, 자격지심인 거야. Boy, 몇 번이나 말했잖아, 나에겐 한 사람밖에 없다고. 귀여워.